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246장, 찬송가 246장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46장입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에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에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8편 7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68편 7절에서 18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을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바산에 사는 하나님의 산임이여 바산에 사는 높은 산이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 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늘 그 시편 68편을 기록한 다윗이 과거에 뭐 자기가 살아있을 때가 아니고 이전보다 훨씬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의 생활과 더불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던 그때를 생각하면서 기록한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7절부터 10절까지는 광야의 40년의 생활들을 회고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11절부터 18절까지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러한 때를 회고하고 생각하면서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지은 시가 오늘 본문의 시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회고하듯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걸었었던 그 광야의 생활들을 한번 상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참 사막에 찌르는 듯한 그러한 햇빛 속에서 행진해 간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더위와 그 속에서 마실 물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마실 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출애굽을 한 이후에 사흘길을 걷습니다. 사흘을 걷는데 마실 물을 찾지를 못해요. 어디서 구할 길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목말라 지쳐갈 때쯤 한 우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허겁지겁 달려가서 그 물을 마시려고 이렇게 했더니 물이 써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물이 써서, 아니 사흘길을 걸어서 겨우 물을 찾아서 마시고자 했는데 그 물이 써서 마실 수 없는 물이었다라는 것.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터벅터벅 그렇게 힘없이 목말라 하면서 입이 삐쩍 말라서 그렇게 걷고 있던 이들에게 드디어 물을 보았는데 마실 수 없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물에 던져서 결국 그 물을 먹게 되는, 마실 수 있는 물이 되어서 그 물을 마심으로 목마름을 해결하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는 마라라는 곳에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것저것 챙겨서 나왔습니다. 그 중에는 먹을 것들이 있었죠. 하지만 광야 생활을 하면서 수일을 지나다 보니까 먹을 것조차도 동이 났습니다. 광야에서, 사막 한복판에서 어디에서 먹을 것을 구하겠습니까? 아무리 둘러보아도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제는 굶주림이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굶다 보니까 막 원망이 터져 나오는 것이죠. 아니, 우리를 이 광야에 불러내서 굶어 죽이게 하려고 이렇게 우리를 불러내었는가 하는 원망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16장 4절 말씀을 보니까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광야에서는 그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마실 것과 먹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이 두 모습만 보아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 가운데서 무엇을 바라보며 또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지 분명해지죠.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자신들을 지키시고 보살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이 광야 생활 속에서 할 일이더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아무리 둘러보아도 이들에게 어떤 것도 공급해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충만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40년이라는 광야 생활, 이것은 광야 생활이 아니라 광야의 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 그것을 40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광야만한 장소도 없는 것이죠. 일평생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삶, 바로 이 삶이 신앙입니다. 신앙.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 동안에 신앙을 가르치는 곳입니다. 이때에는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 이 의미가 없습니다. 은금 폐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들 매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그것은 그저 무거운 쇳덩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높은 지위에 있으면 물을 마시지 않고 살 수 있습니까? 능력이 출중하면 밥 먹지 않고도 살 수 있습니까? 그러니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어느 한 사람 예외 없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자신의 능력으로 먹을 것, 마실 것 해결할 수 있기에 하나님 바라보지 않아도 됩니까? 오늘날 먹을 것과 마실 것으로 염려하는 사람은 극히 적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어떨까요? 우리의 영혼은 하늘의 양식으로 공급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40년의 기나긴 광야 여정을 마치고 이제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강하고 견고한 군대와 성이 그들 앞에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도저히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적들이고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보다 하나님께서 먼저 그곳에 들어가셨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들어가셔서 그 모든 적들을 무찌르시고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냥 들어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해놓으셨습니다. 여리고성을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순종하며 들어간 것뿐입니다. 그냥 들어가서 차지한 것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군대와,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이 고백합니다. 모든 군대와 왕을 도망하게 하시고 그 땅을 그냥 차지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이 고백을 하면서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나오는 말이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이 고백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놀라운 일을 일으키실 때에는 먼저 말씀하십니다. 말씀. 이 말씀을 먼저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서 말씀을 이루십니다. 11절 말씀에서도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성경 어디를 보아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약속을 먼저 하시는 것이죠. 야, 내가 그렇게 할 거야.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말씀을 읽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일을 행하여 가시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냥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으로 어떤 전쟁을 치르려 하고 무언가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생각으로. 그래서 좋은 무기를 개발해야 합니다. 또 강인한 군대를 훈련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그 말씀대로 행하시기에 우리는 그저 말씀에 순종하여 거하면 되는 것입니다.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쉬운 전쟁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라. 우리는 이 전쟁을 우리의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지금 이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보면 러시아가 피해 보는 것은 별로 병사들이야 죽어 나가겠지만 이 러시아 땅에 전쟁이 아니에요. 우크라이나 땅 안에서의 전쟁이에요. 우크라이나 많은 국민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병사들도 죽어가지만 그 아무런 선량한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것이죠. 터전을 다 잃어버리고 가족을 잃어버리고 그러한 고통 속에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러시아가 승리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인간의 어리석음으로 시작된 전쟁이며 이곳에 승리자는 없는 것입니다. 그저 슬픔과 통곡만이 아마 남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 자신이 우리의 힘으로 이끌려다 보면 결국 무엇만 남겠습니까? 한숨과 슬픔뿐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고 우리에게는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냥 들어가 차지해라, 이 말씀에 우리는 순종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할 때에 우리의 삶은 승리의 삶이고 그 승리로 인한 찬송하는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삶을 오늘 다윗은 묵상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적용해 보죠. 여러분, 먹고 마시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분주하게 매일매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바쁘게 생활하지 않습니까? 먹을 것과 마실 것, 입을 것을 위해서. 그리고 어느덧 세월은 흘러서 이제 하나님 앞에 설 때가 다가옵니다. 뒤돌아보면 내가 뭐하며 살았나 하는 후회가 커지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가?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40년의 광야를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혹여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어떠한 일들이 가로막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그곳에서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에 따라 순종해라. 그냥 그렇게 하면 돼. 그러면 그 땅을 차지할 거야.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앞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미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놀라운 것들을 우리는 마음껏 이 땅에서 살면서 누리면서 살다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여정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하심 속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아무것도 없는 그 허벌판 광야에서 40년이라는 세월을 살 수 있었고, 매일같이 하늘로부터 귀한 것들을 부어주심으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 하나님, 그 삶이 바로 지금 오늘의 우리의 삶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귀한 것들, 일용할 것들로 채워주셨는데 우리는 그릇 생각하여서 우리의 힘으로 채운 것인 양 생각하고 그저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이 인생 삶을 허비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들을 또 지키시고 먹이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을 살다가 삶의 문제로 허덕이며 슬퍼하며 한숨 지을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그저 주저앉아서 낙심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말씀대로 이제 우리가 순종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함으로 우리의 삶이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쁨이 충만하고 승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환우들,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함께 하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치료하시고 회복하셔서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육신 안에 질병과 고통, 아픔이 있다면 하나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또한 우리의 마음의 심령 가운데 상함이 있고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마음들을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도록 오늘 이 시간 환우들을 위해서 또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이 시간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불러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서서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